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예, 우리 멀바 회장님께서 선물해주신 테라브레스 가글입니다. 자극적이지 않은 가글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예, 올리브영에서 단독 기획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예, 용량이 473ml, 예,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예, 473ml에 12ml짜리 12개 들어있습니다. 테라브레스 한정 기획이라고 써있고요. 네, 본 제품은 국내 식약처 의약외품 규정에 따라 예, 한국 정품이라고 써있습니다. 예, 알코올이 들어있지 않고요. 인공 색소 들어있지 않고 인공 향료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들어있지 않고요. 예, 1.3배 용량의 예, 가글입니다. 한번 내용을 볼게요. 자, 기획 상품이다 보니까 여기 샘플이 아니죠. 예, 휴대용 가글이 엄청 들어있네요. 이건 뭐지? 아, 받침. 예, 12mm짜리가 12개 들어있다고 써 있었거든요. 예, 이렇게 12개 들어있고요. 이 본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 마일드 민트. 예, 구강 내 악취 제거, 충치 예방, 플라그 제거, 구강 정화. 테라브레스 마일드 민트. 보시면 알코올이 들어있지 않아요. <clears throat> 페트병이고요. 예, 딸의 입냄새를 없애기 위해 아버지 마음을 담아 개발했다고 하네요. 예, 플루오르화 나트륨은 불소입니다. 불소. 예, 알코올이 들어있지 않아요. 예, 구강 내 악취 제거, 충치 예방, 플라그 제거, 구강 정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구성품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예, 페트병에 들어있습니다. 오늘부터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